십이운성의 해설, 목욕. 목욕은 실패의 벌을 의미하며 사람이 태어날 때부터 성결을 유지하기 위해 목욕을 시키는 것처럼 씨앗이 싹튼 후에 껍질을 벗어나는 상태로서 쓸모있고 강한 것은 기르고 약한 것은 뽑아버리는 시기와 같습니다. 아이가 출생 후 처음으로 깨끗하게 목욕을 시키면 얼굴이 아름다워지고 보기는 좋아지지만 춥고 떨리며 공포와 고통을 느끼기도 하며 욕지의 어린아이들은 목욕시킬 때 아무 꺼리낌이 없이 발가벗겨 놓여진 상태와 같아 실패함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의미로는 반항성, 저항성 기운이며 솔직하고 호색이나 경솔, 어리다, 무르익지 않았다, 극복해야 할 과정, 교육, 훈련, 불안정, 학위, 기술, 유시무종, 다정다감 등을 상징하며 십이신살로는 연살, 도화살, 삼지살, 해살, 목욕살이라고 합니다. 목욕을 시키다, 남의 손에 맡겨지다, 부모의 보호가 필요하다는 것은 생사여탈은 부모가 가지고 있는 시기입니다. 부모의 보호 아래 자신의 역량을 키워나가며 청소, 청소년기에 공부하는 것과 같고 그래서 노력과 정진의 의미가 있으며 어린아이는 옷을 벗고 다녀도 부끄러움을 모르기 때문에 도화적 의미를 가지고 있으며 왕지의 도화는 모두 목욕의 기운에 해당하는 글자입니다. 재성이나 관성이 이 자리를 만나면 일반적인 의미로는 경솔하며 무르익지 않은 것을 취하려고 하는 과정에서 오는 흉한 일들로 해석하는데 사실은 이 자체도 상승의 기운에 있기 때문에 발전으로 나아가기 위한 시행착오 정도로 해석하며 특히 행운에서 만나면 잠깐의 어려움을 겪지만 지나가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으며 일간 기준 욕지의 글자이며 길신으로 작용하면 이성의 도움으로 크게 성공할 수 있지만 흉신으로 작용하면 주색으로 인해 곤란을 당하여 도화의 흉작용을 하게 됩니다. 십이운성 목욕의 의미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